오늘은 커브를 가지고 일본으로 가기 위해 필요한 서류들을 만들려고 나왔어요. 필요한 서류가 여권, 여권용 사진 일 매, 국제운전면허증, 이륜자동차 사용신고필증, 이륜자동차 등록증 영문 버전 등본, 초본 영문 버전 이렇게 일곱 가지가 필요합니다. 먼저 국제운전면허증부터 발급을 받아야 나머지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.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기 위해 집에서 가까운 경찰서로 왔습니다. 발급 신청서를 작성하는데 여권이랑 사진을 안 들고 왔네요. 집에 다시 갔다 와야 하네요. 집에 가는 길에 구청에 먼저 들러서 이륜자동차 사용 신고필증부터 재발급 받아야겠어요. 발급 신청서를 작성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륜차 사용 등록증 재교부 받으려고 신분증. 네, 감사합니다. 선생님 혹시 여기 요 등록증 영문 버전이랑 일시 반출 그 승인도 여기서 발급받을 수 있는 건가요?
국제운전면허증 빼고 구청에서 나머지 서류 다 발급받는 게 맞는지 재차 확인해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직원분께서 등본 초본 영문 버전도 필요하다고 얘기하시네요. 제가 알고 있던 서류에서 준비해야 될 서류가 두 개 더 늘어났습니다. 집에 들르기 전에 먼저 가까운 주민센터에 들러서 등본, 초본 영문 버전부터 발급받으러 왔습니다.
번호표가 발급되었습니다.
모든 서류를 다 준비했습니다.
국제운전면허증 발급받으려고요.
국제운전면허증부터 발급받아봅시다.
네. 네.
사진 아래 시그니처라고 된 부분 여권하고 동일한 사인을 하시고요.
네네.
첫 번째 페이지에 주의사항 읽어보시고요.
네.
그다음에 국제면허증, 우리나라 면허증, 여권 세 개 같이 갖고 다니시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떠나시기 전에 해당 나라에서 국제면허증 사용 여부 확인하고 떠나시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다 되셨습니다.
감사, 네, 감사합니다.
국제운전면허증 발급받았으니 이제 나머지 서류 발급받으러 구청으로 가봅시다. 이륜자동차 등록증서 영문 버전 이 서류만 발급받으면 됩니다. 이륜자동차 등록증서 영문 버전 발급 신청서를 못 찾아서 그냥 번호표 뽑고 창구로 바로 갔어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, 그, 이륜자동차 등록증 영문 버전이랑요. 그다음에, 네, 그다음에 자동차 일시 반출 승인서랑,
이륜자동차 일시반출 승인서, 이거는 제가 받아야 할 서류가 아니었습니다. 구청에서 작성해야 하는 서류였고
어,
다 됐고요. 이거 한번
저는 이륜자동차 등록증서
네,
내용 그래도 제가 한번 확인했는데 한번
영문 버전만 발급받으면 되네요.
네, 네, 네.
확인해 보시고요. 차 이제 영문 신고 필증인데 네, 이건 스티커는 원래 외국 갈 때 뭐 붙이셔서 붙이시면 돼요.
아, 네, 네, 네,
이거 한번 확인 더 해보세요. 네, 제가 다 확인했는데 여권하고 똑같이 했거든요.
네네,
이런 게 여권하고 일치해야 되고 이게 신고 필증하고 일치해야 돼요. 이 주소가.
네,
제가 어, 차대본이랑 제가 확인해서 했는데 혹시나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.
네, 네. 감사합니다.
알오케이 스티커는 보통 안 주는 곳이 많다고 얘기 들었는데 광진구청은 엄청 큰 스티커로 주네요. 모든 서류를 다 발급받았습니다. 이제 페리회사에 오늘 발급받은 서류들을 스캔해서 보내야 합니다. 그러면 페리회사 직원분이 서류가 맞게 준비되었는지 확인해서 연락을 주는 걸로 얘기 들었습니다.